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영상을 찍고 났더니 아, 하나를 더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더 필요한 게 있으실 것 같아서. 아, 지금 아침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아침 효소식을 이렇게 다 지금 타놓고 이 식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어요. 아침 식사를 다들 하셨어요? 네, 저는 아침 맛있는 효소식을 이제 옆에 갖다 놓고 어제 하면서 제가 아, 빠뜨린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콜라겐이었는데요. 콜라겐 씨큐. 자, 콜라겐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그죠? 이 콜라겐은 저희 회사의 콜라겐은 어, 피시 콜라겐이면서 저분자 콜라겐이에요. 그리고 비타민 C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아, 비타민처럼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러한 거고요. 어, 흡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콜라겐이. 그리고 콜라겐 왜 필요한지는 여러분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아시잖아요. 제가 콜라겐이 들어오기 전에는 콜라겐을 안 먹었었죠. 근데 콜라겐을 같이 섭취를 하면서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달라졌냐면 피부가 굉장히 많이 아, 탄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좀 보기에도 그냥 탱탱해 보인다고 좋아 보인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그런 거를 또 많이 느끼고요. 콜라겐은 이제 대부분 어, 뭐 이렇게 탱탱해지고 뭐 그런 거에만 어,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근육이라든지 이런 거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은 꼭 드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먹고 있습니다. 같이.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이건 뭐냐면 아, 엠에스엠이에요. 엠에스엠은 뭐예요? 관절에 좋은 거죠. 당신의 관절은 안녕하십니까? 관절이 안녕하시지 못하신 분들이나 또 예방하는 차원에서 엠에스엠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엠에스엠이 어, 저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네 알씩 먹거든요. 이렇게 아침에도 네 알, 저녁에도 네 알. 조금 전에 제가 네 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도로 넣어놓겠는데 이렇게 먹으면 버드나무 가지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콜라, 아, 저기 관절이 아프면 관절이 아프잖아요. 삐그덕거리는 건 둘째치고. 그런데 그 버드나무 가지 추출물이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러면 좀 통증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요. 어, 저는 이 콜라겐을 먹기 전에 콜라겐, 아니, 엠에스엠을 먹기 전에 개걸음으로 다녔어요. 계단 내려갈 때 다 아시죠? 똑바로 못 내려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정상적으로 잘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엠에스엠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 식사를 이렇게, 이렇게 만찬, 만찬으로 제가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끝나고 난 다음엔 어떻게 해요? 비우기가 끝났잖아요. 제 경우를 말씀드리면 비우기가 끝나고 나서 저는 한 십오 일을 비우기를 했거든요. 칠 킬로그램가 감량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전체적으로 십이 킬로그램가 감량이 돼서, 어, 옛날에 그 좀 살쪘을 때 십이 킬로그램가 있었을 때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아마 그 사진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그렇게 빠지고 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좋은데 먹고 싶은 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은, 어, 비우기 하고 나면은 먹고 싶은 게 그렇게 없어요. 어중간하게 비우기 때문에 막 먹고 싶은 게 땡기는 거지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음식을 보면 이렇게 짜거나 맵거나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드시게 되면 어떤 게 있냐면 깨끗하게 대청소를 해놓은 집에 진흙탕물을 갖다 부어넣는 그런 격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갑자기 보름 동안 이제 효소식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짜고 맵고 막 이런 거 자극성 있는 걸 먹으면 이렇게, 어, 좀 붓기가 생긴다든지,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안 좋아질 수가 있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요. 아주 에프엠대로 했어요. 아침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는 다시 효소식을 하고, 비우기 할 때는 세 끼를 다 이제, 어, 효소식을 하죠. 그리고 점심 한 끼는 어떻게 먹었냐 그러면 양배추 살짝 데쳐 갖고요. 된장 살짝 발라서 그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리고, 어, 각종 야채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어, 살짝 데친다든지 아니면은, 어, 생으로 먹는다든지 그렇게 하고요. 또 고기 같은 것도 먹고 싶잖아요. 그러면 굽는 게 아니라 수육해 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된장 찍어서 조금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또 두부, 단백질도 필요하니까 두부 같은 것도 청국장을 끓여서 두부만 건져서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딱 그릇에다가 갖다 놓고 요만한 그릇에 넘치지 않도록 해서 먹었어요. 과일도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지만 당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과일도 정말 제한적으로 조금씩 먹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 위장이 자기 주먹만 하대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자기 주먹만한 걸 하루에 막 몇 배를 먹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위가 힘들어지겠어요. 근데 위가 이렇게 커졌던 게 줄어들었는데 다시 또 양을 많이 넣으면은 늘어나잖아요. 그렇듯이 조금 조금씩 적응을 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서 어느 정도 또 적응이 되면 그때는 이제 아침, 점심은 식사를 하고 저녁 한 끼는 또 효소식을 하면서 그렇게 제가 채우기를 하면서 어, 어저께 말씀드렸던 대로 또 많이 먹어서 이제 또 그렇게 되면은 효소도 한번 먹고 또 삼 일 한번 비우고 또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정기적으로 비워주는 그런 거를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건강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아름다움도 놓칠 수 없잖아요. 그죠? 그 두 가지를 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정말 끝나고 나서 음, 우리 몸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몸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한데 어떤 걸 지켜야 되냐면 우리 어, 위도 그렇고 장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다 지켜줘야 되죠. 왜냐하면 장 속에 면역이 어, 구십 퍼센트가 살고 있다 그러잖아요. 장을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어저께 말씀드렸던 대로 이러한 인케어 바이오틱스하고 포스트 바이오틱스 이런 것들은 아이고 매일 만나, 매일 만나가 있는데 제가 어제 매일 만나 말씀드렸죠. 노란 거. 그 노란색이 왠지 아세요? 이제 황금변을 볼 수 있도록 그런 느낌이에요. 변, 변 색깔 느낌인데 아, 변을 아주 시원하게 잘 볼 수 있는 매일 만나 이런 것들은 장제품이잖아요. 그러한 장제품들은 꼭 챙겨서 따로 또 드셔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콜라겐, 이 콜라겐을 한 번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우리 뼈와 근육 그리고 이런 데도 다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셀리콜리비 정말 제가 요즘에 정말 너무 많이 사랑하는 그러한 제품이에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정말 건강을 지켜야 되는데 면역이잖아요. 면역 중에서도 정말 좋은, 좋은 식품이 뭐냐 그러면 브로콜리죠. 근데 그 브로콜리를 브로콜리 새싹 얼마나 영양소가 많겠어요. 그것을 어, 효소화시켜서 분말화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영양은 몇십 배가 되지만 맛도 있고 편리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비우기가 끝나고 나서도 어, 효소식은 이제 안 먹는다 하더라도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드셔주시면, 이거라도 매일매일 드셔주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 정말 좋은 게 매달 매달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정기 구매라는 거를 만들어 놨어요. 그건 뭐냐면 한 번 신청을 해 놓으시면 알아서 집으로 내가 원하는 날짜에 일 일이나 아니면 아, 십오 일 둘 중에 내가 원하는 날짜에 꼬박꼬박 신청하지 않아도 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한 약 한 오 퍼센트 정도, 회원 가격보다 오 퍼센트 정도, 어, 싸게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공짜 좋아하시죠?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공짜로 내가 이제 정기 구매한 제품이 이제 만약에 콜라겐이다 그러면은 요 콜라겐이 한 박스가 오는 거고요. 셀리콜립이다 그러면 셀리콜리비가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공짜로 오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편리하게 먹으면서도 꼭 먹어야 되는 건데 편리하게 먹으면서도 정규 구매를 해놨더니 잊지 않고 또 오 퍼센트가 디씨, 오 퍼센트 정도 디씨가 되는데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공짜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이런 편리한 제도를 좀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아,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요게 클린 티라는 건데요. 이게 정말 좋은 건데 아, 잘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말씀을 드려요. 이 클린 티는 이런 홍차 같은 거, 이렇게 티 이제 뭐 허브차 같은 거 드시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 회사가 효소 전문 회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것들이 여기 많이 들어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뜯어서 이렇게 티로 해서 이렇게 어, 커피 드시고 싶으실 때 아니면 차 한 잔 드시고 싶으실 때 하루에 두세 잔씩 이렇게 드셔주시면 굉장히 어, 소변을 보는데 정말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비우기 할 때는 이렇게, 어, 물 이 리터에 클린티 두 개나 세 개 정도를 넣으면 이렇게 쫙 우려 나와요. 거기다 미네랄을 조금 타가지고 그렇게 해서 수시로 드셔주시면 정말, 아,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때문에 고통 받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소변이 힘들어서 그런 분들도 소변을 굉장히 잘 보시게 되고요. 그리고, 어, 정말 좋은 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 바깥에 좀 나가야 되는데 어, 바쁘게 좀 이렇게 찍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효소 먹고 건강하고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